안녕하세요. 영시남입니다. 영시 읽어드리는 남자고요. 오늘도 시를 한 편 읽어드릴 겁니다. 에밀리 디킨슨의 시를 이제 계속 읽고 있는데 오늘도 After Great Pain, a Formal Feeling Comes 라는 시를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려고 해요. After great pain, great pain, 커다란 고통이죠. A formal feeling comes, 뭐 어떤 느낌이 오는데 formal 하면 원래 뜻은 뭔가 뭐 형식적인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약간 느낌은 달라요. 네, 어떤 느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기로 해요. 조금 뭔가 너무 너무 무거운 주제를 제가 계속 다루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어떤 사이트에서 수업 교재를 가지고 와서 그 syllabus 따라서 쭉 가고 있거든요. 좀 제가 보기에는 별로 재미없어 보이는 것들은 빼고 좀 유명하고 의미 있는 녀석들을 읽어보려고 하다 보니까 그때 뭔가 조금 무거운 녀석들만 자꾸 걸리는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쭉 읽고 여러분과 함께 해석도 할게요. After great pain, a formal feeling comes. The nerves sit ceremoniously, ceremonious like tombs. The nerves sit ceremonious like tombs. The stiff heart questions, was it he that bore? And yesterday, or centuries before, that feet, mechanical, go round a wooden way of ground or air or aught, regardless grown, a quartz contentment like a stone. This is the hour of lead, remembered if outlived, as freezing persons recollect the snow, first chill, then stupor, then the letting go. <clears throat> 좀 못 읽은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한 행씩 쭉 읽어볼게요. After great pain, a formal feeling comes. 읽었고요. The nerves sit ceremonious like tombs. Ceremonious는 뭐 이런 뜻입니다. 뭐 정중한, 의식을 지키는 뭐 이런 거고요. The nerves, nerve는 어떤 신경을 곤두서다 할 때, 뭐 곤두세우다 할 때 nerve라는 표현을 쓰죠. 이제 신경 같은 게 커다란 고통 뒤에 이제 무덤처럼 이제 nerve는 앉아요. 그러니까 자리해요. 신경은 좀 가라앉아서 고요해진다는 뜻일 수도 있겠네요. 무덤처럼. The stiff heart questions. 그래서 stiff 딱딱한 뭐 이런 거거든요. 뻣뻣한, 뻣뻣한 가슴은 질문해요.
Was it he that bore? 이렇게 he가 bear의 과거형이겠죠. Bore. 그래서 견디다 이런 건데 was it he that bore? 그가 견딘 것이었나? 이런 질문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he가 대문자죠. 그래서 he로 들어가 있으면 영어로 된 거 같은 경우, 특히 기독교 국가에서는 보통 이거는 뭐 예수님을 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겪으셨던 것이었나? 뭐가? 이 고통이. 아니면 내가 겪은 것이었나? 이런 질문을 화자는 하고 있어요. 너무 고통이 컸기 때문에 주님께서 겪으셨던 일인가? 이런 것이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And yesterday or centuries before. 자, 화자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어제였나 아니면 100년 전이었나 수백 년 전이었나. 그래서 화자는 지금 시간적인 개념도 혼동을 겪고 있어요. 그냥 너무나 고통이 컸고 거기에서 다른 이제 어떤 그 후에 있는 그 뭐라 하죠? 후유증 같은 거를 이렇게 겪고 있네요. The feet, mechanical, go round. 여기서는 이제 발이 움직여요. 일상생활을 뜻하는 걸 수도 있겠어요. 자, 발은 mechanical하게 움직여요. 기계적으로 움직여요. Go round, 움직여요. 돌아다녀요. A wooden way. 근데 wooden 하면 나무죠. 딱딱한 거죠. 딱딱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몸은 움직여요. Of ground or air or aught. Aught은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제가 잘 모르겠어가지고 밑에 해석을 봤더니 뭐 그냥 zero, naught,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이 교재를 만드신 분은. 그래서 일상생활은 이제 딱딱하게 돌아는 다니는데 땅과 그리고 공중에 떠 있는 듯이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돌아다니는 것 같이 느끼는 거예요, 화자는. Regardless grown, 어쨌든 자라는 것은 a quartz contentment. Quartz는 수정이라는 뜻인데 contentment는 또 안정감, 마음의 평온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아이러니하죠. Oxymoron이라고 하는데 그걸 딱딱한 안정감 이런 건 사실 없잖아요. 수정이 느끼는 안정감 이런 건 사실 없어요. <clears throat> Like a stone, 여기서 쐐기를 박죠. 돌처럼, 돌 같은 마음인데 그걸 contentment라고 하면서 마음의 평온이라고 하면서 더 아이러니해지고 있어요. 고통이 지나가고 나서 그 딱딱해진 마음인 거예요. 딱딱해진 안정감 같은 거예요. 그냥 일단 중요한 건 지나간 거죠. 하지만 그게 정말 안정감인가요? 아니죠.
This is the hour of lead. Lead, 납이라는 뜻입니다. 되게 무거운 거를 말할 때 lead라고 써요. This is the hour of lead. 이것은 굉장히 무거운 시간인 거예요. 납의 시간인 거예요. Remembered if outlived. Outlive는 누구보다 오래 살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누구보다 오래 살다. 그래서 그 고통보다 오래 살면이겠죠. 그 고통보다 오래 살면 이런 시간도 기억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 고통을 겨우 살아남는다는 거를 굉장히 강조하게 되죠. outlived라고 말하면서. 살아남지 못할 수도 있는 그런 고통인 거예요. 고통은. 모두가 고통받고 또 살아남고 하는 건 아니죠. 고통은 필연적으로 생존자를 만들죠. 생존한 거예요. 고통으로부터. As freezing persons recollect the snow. 자, freezing persons 그러니까 추운 사람이죠. 얼고 있는 사람이 recollect the snow, 눈을 기억하듯이 고통을 기억한다는 거예요. First chill, 처음엔 춥다가 then stupor, 마비가 되다가 감각이 없어지다가 then the letting go. Let go 하면 포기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뭘 포기하는 걸까요? 그 감각을 포기하는 걸까요? 아니면 뭔가 그 팔다리를 포기하는 걸까요? 글쎄요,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let go, 보내주는 방식으로 눈을 기억한다는 거예요. 얼어본 사람은. 그래서 이렇게 After Great Pain, A Formal Feeling Comes 라는 시를 해석해봤습니다. 뭐 지난 시간과 똑같은 기분이 드네요. 굉장히 정확한 관찰이라고 생각합니다. 고통에 대한. 고통받을 때, 뭐 지난 시간에 했던 이야기니까 또 하진 않을게요. 고통받을 때 이런 느낌이죠. 우리는 그 고통을 완전히 잊어버릴 수 있나요? 사실 고통도 정말 힘들 시간도 우리를 완전히 바꾸는 시간이기도 하다고 생각해요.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입을 때도 있고 그로 인해서 물론 더 멋진 사람이 되기도 하지만 그 고통을 평생 안고 가야 하는 그런 숙명 같은 그런 고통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를 먹어보니까 자꾸 기쁜 일도 많이 쌓이고 또 고통스러웠던 기억도 많이 쌓여요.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의미를 부여하고 싶지도 않지만 돌이켜 생각해보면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런 시를 한번 읽어봤습니다. 에밀리 디킨슨의 이 시 한번 쭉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After great pain, a formal feeling comes. The nerves sit ceremonious like tombs. The stiff heart questions, was it he that bore? And yesterday or centuries before? The feet, mechanical, go round a wooden way of ground, or air or aught. Regardless grown, a quartz contentment like a stone. A quartz contentment like a stone. This is the hour of lead, remembered if outlived. As freezing persons recollect the snow, first chill, then stupor, then letting go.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